안녕하세요, 지맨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 랭커가 알려주는 마법사 육성법 이 탄 스킬편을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죠. 우선 마법사의 패시브 스킬은 쓰레기인데요. 등급이 올라도 추가되는 옵션이 하나도 없으며 조각사나 궁수처럼 스탯마다 주어지는 공격력의 증가도 없습니다. 심지어 지팡이 전문가마저도 스킬 레벨당 마공을 삼 포인트 정도밖에 안 올려줍니다. 이 밖에도 공용 패시브 스킬인 다음과 같은 스킬들이 있는데요. 모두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담아 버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이것들을 마스터한 것보다 옵션석 하나가 훨씬 좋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액티브 먼저 찍으시면 되는데요. 지금부터는 랭커가 추천한 스킬들을 살펴봅시다. 먼저 단일 스킬 두 가지부터 살펴볼 건데요. 마법 화살의 경우 가장 기본적인 스킬이면서 가장 효율적인 스킬인데요. 초급의 경우 마나 소모가 삼 포인트밖에 안 될 뿐더러 쿨 타임도 일 점 오 초로 꽤 준수한 편입니다. 심지어 지식 공유와 사용하면 마나가 차게 되는데요. 마나 물약값을 벌어줄 뿐만 아니라 데미지도 준수하기 때문에 최고의 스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이 있다면 중급으로 올릴 경우 마나 소모가 십삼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초급 구 레벨까지만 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단일 스킬은 마법구 해방인데요. 법사를 몬스터 피해량 일 등 공신으로 만들어준 최고의 스킬입니다. delay가 문제긴 하지만 여전히 최고의 데미지를 구사하는 좋은 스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법사의 삼 대 범위 스킬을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fireball이 있습니다. 범위 스킬 중 하나지만 단일 스킬로 더 많이 사용되는데요. 캐스팅 속도가 빠를 뿐 아니라 데미지도 괜찮은 편입니다. 또한 화염 공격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유성 소환을 사용하는 분들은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라이트닝 샤워입니다. 범위 공격과 함께 기절 효과까지 주는 스킬인데요. 무엇보다 좋은 점은 궁수 스킬보다 빠른 캐스팅 속도 덕분에 몬스터 선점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서리우박은 삼 대 범위 스킬 중 가장 효율이 좋은 스킬인데요. 몬스터의 이속을 감소시켜 법사의 생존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중급으로 업그레이드 되면 이속뿐만 아니라 공속도 감소시키므로 피브이피에서도 엄청난 힘을 발휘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머지 스킬들이 있는데요. 지식공유는 마나 물약 비용을 줄여주는 효자 스킬입니다. 그 이유는 일정 시간 동안 마나 회복량을 증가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중급으로 올리게 되면 체력까지 회복시켜주는 최고의 스킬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나 보호막은 판금법사가 아닐 때는 물리 방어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스킬인데요. 판금법사의 경우에는 스킬 북이 남았을 경우에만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법사 하면 빠질 수 없는 스킬이 있다면 바로 유성소환 스킬인데요. 가장 뛰어난 데미지와 백 퍼센트 화염 지속 딜링이 가능하며 스턴 기능까지 있는 엄청난 스킬이죠. 중급으로 가면 마방 감속까지 있는데요. 단점이 있다면 맞추기 너무 어렵다는 점입니다. 현재 캐스팅 문제와 약간의 버그 문제가 있는 점만 제외하면 레이드와 기사단장 선발전에서 꼭 써야 하는 스킬임은 분명합니다.
자, 정리해보겠습니다. 다음의 스킬들을 찍어주되 추천 스킬 위주로 골고루 사에서 오 렙까지는 찍어줍니다. 최종적으로 마법 화살을 제외한 나머지 스킬들은 중급까지 찍어주는데요. 마법 화살의 경우 마나 소모 때문에 초급 구 레벨까지만 찍어줍니다. 다만 지식 공유의 경우에는 미리미리 찍는 걸 추천하는데요. 이를 제외한 나머지 스킬은 자유롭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상황에 따른 스킬 세팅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자동사냥입니다. 이 조합의 경우 공격 스킬 네 개보다 사냥 속도가 약간 느릴 뿐 오히려 쓸모없는 평타를 치지 않기 때문에 좋은데요. 스킬이 맨 앞부터 사용되기 때문에 뒤까지 다 쓰고 나면 다시 쿨이 도는 무한 마법 세팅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스킬의 경우 몬스터 도감에서 약점 속성을 파악한 뒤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얼핏 보면 서리우박으로 늦추고 유성소환을 사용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서리우박 사거리 안에 들어와 캐스팅하고 시전될 시간에 이미 적은 내 앞에 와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다면 그냥 한 대 맞고 거리를 벌린 후 유성소환을 쓰면 되지 않을까? 하지만 이 또한 캐스팅 시간으로 인해 상대방의 슬로우는 이미 풀려있고 스턴이라도 사용하면 바로 끝장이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적이 멀리 있을 때 감을 이용해 내 앞에다 유성을 떨굽니다. 많이 해보신 분들은 느낌 알죠? 시작하자마자 이 번 슬롯에서 보호막을 켜고 바로 일 번으로 돌아와서 스킬을 꽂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위트리는 유성 소환의 버그 문제 때문에 주춤대다 그냥 져버릴 수 있는데요. 안정을 추구하시는 분은 유성 소환을 빼고 fireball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레이드에서 가장 많은 데미지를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레이드 시작 직전 이 번 슬롯에서 마나 보호막과 지식 공유를 켜줍니다. 또한 각종 버프를 다 사용해줍니다. 그 다음 몹이 나오자마자 유성 소환을 사용한 후 일 번 슬롯으로 돌아와 스킬을 난사해줍니다. 만약에 한 번 했는데 캐스팅 버그가 걸릴 경우에는 과감하게 일 번 슬롯으로 돌아왔다가 보스가 차지 스킬을 사용할 때 다시 유성 소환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랭커가 알려주는 마법사 육성법 이 탄 스킬과 스킬 세팅을 알아봤는데요. 이대로 끝나기에는 아쉬울 것 같아서 삼 편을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랭커가 알려주는 히든 용병 구하기와 피브이피 일 등하는 법이란 주제로 다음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하셔서 유익한 정보 많이 얻어가세요. 지금까지 지맨이었습니다.